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. 아쉬운 연휴 마지막 날이네요. 쉬는 날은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. 아니요. 혹시 이 명절 연휴가 빨리 끝나 일상으로 돌아가고픈 분도 계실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 어느 쪽이신가요? 당나귀TV 애청자분들 모두 전자일 거라 생각은 되는데요. 어, 사실 가족들이 오랜만에 뭐 친척분들까지 모이고 이러다 보면 여기저기서 모이다 보면 사실은 실수도 우리 하게 되잖아요. 의도치 않게요. 예를 들면 취직을 오랫동안 못하고 있는 취준생 조카한테 너 아직도 취직 안 됐니? 라든지 결혼을 못한 노처녀 노총각의 뭐 조카들한테 적당한 사람 있으면 그냥 해 라든지 이런 말 실수하기 정말 쉽잖아요. 그래서 보통 말은 팔부만 채워라 이런 이야기도 있죠. 더군다나 요즘 너무 투머치 시대라서요. 그런데 실수를 통해서 배움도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. 실수에서 배우자. 실수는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 없다. 그러나 지혜롭고 훌륭한 사람은 실수와 오류로부터 미래를 대비하는 지혜를 배운다. 플루타르코스 얘기예요. 물론 말 실수만은 아니고요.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우리가 살면서 사실 실수 한번 안 하고 사는 사람 없잖아요. 그래서 실수로부터 배움이 있다는 부분 완전 공감하고요. 여기서 배움이 있는 사람과 또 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는 사람으로 나뉘겠는데 여러분은 전자시겠죠? 실수는 실패가 아니라 성장과 변화의 기회를 알려준다고 생각해요. 실수를 했다는 사실보다는 그 실수로부터 무엇을 배웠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이죠. 실수를 하고 싶지 않아도 마음처럼 되지 않아. 하지만 실수했다고 자책하기보다는 배움의 기회로 삼아야겠다. 이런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. 오늘의 확언입니다. 나는 실수로부터 더 큰 배움을 얻는다. 나는 실수로부터 더 큰 배움을 얻는다. 나는 실수로부터 더 큰 배움을 얻는다. 실수를 배움의 기회로 삼으실 여러분 응원드리면서요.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 서서히 하셔야겠죠? 내일 뵐게요.